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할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느 것을 뜯어볼까요? 제가 먼저 제 남자친구가 준 생일 선물인데요. 이거는 전에 브이로그에서도 봤듯이 이렇게 작은 다이아가 하나 있고 그 위 겉에 큐빅이 붙어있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일단 착용을 하고 <laughs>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가방인데요. D.LAB에서 판매하는 가방인데 이거는 저희 친오빠가 선물해 준 건데 이렇게 가방 끈이 체인으로도 있고 검정색 가죽으로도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렇게 멜 수도 있고 제가 계속 맸던 것처럼 이렇게 멜 수도 있고 되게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 선물입니다. 가족들 선물로 시작했으니까 <laughs> 가족 선물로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 저희 부모님은 현금으로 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 바닥에 하얀 러그를 샀습니다. 러그도 사고 이 협탁도 샀어요. 완전히 저의 방을 꾸미는데 투자했던 생일 선물입니다. 와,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완성샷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제가 이번 생일에 차량용으로 쓸 수 있는 거를 되게 많이 받은 것 같거든요. 차량용 방향제랑 차량용 쿠션, 방석 이런 거를 많이 받아서 뭐지 이게? 이런 갈색 <laughs> 뭐지? 아, 알겠다, 알겠다. 짜잔! <laughs> 이거 궁뎅이 웰시코기 엉덩이. <laughs> 이거는 윤정이라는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너무 너무 귀여워요. <laughs> 대전대 홍보대사 할 때 같이 했던 친구인데 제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아마 사진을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잠깐만, 궁뎅이는 여긴데, 아, 이거 넘길 수 있는 건가? 이거 봐. <laughs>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엽다. <laughs> 고마워. 짠! 이거는 허리 쿠션이고 이거는 목 쿠션이에요. <laughs> 어쩜 이렇게 디자인도 이런 걸 골랐는지 너무 귀엽네요. 궁뎅이 귀여워. 그 다음으로 이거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제가 주소를 다 떼놔가지고 뭐가 뭔지를 하나도 몰라요. 아!
짜잔! 이거는 제 대학 친구 지영이가 선물해준 잠옷 세트입니다. 저는 몰랐는데 제가 wishlist에 잠옷을 해놨었나 봐요. <laughs> 근데 거기에 딸기 잠옷으로 해놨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딸기 잠옷이 있거든요. 그래서 딸기 잠옷을 선물 받았는데 옵션을 변경해서 제가 골라봤습니다. 저는 잠옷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세트 구성. 일단 이 티. 아, 너무 귀엽다. 프리 사이즈인데 사이즈 이 정도면 괜찮네요. 면인가? 프리 사이즈라고 써있는데 L 사이즈예요. 저한테는 살짝 큰데 잠옷은 크게 입어도 좋잖아요. 바지, 긴 바지가 있고요. 끝나지 않았어요. 반바지도 있고요. 이런 탑 잠옷도 있어요. 이거 사이즈 좋다. <laughs> 그리고 이건 뭐지? 아, 파우치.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안대도 있고요. 되게 너무 귀엽다. 머리끈까지. 7종 파자마 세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브이로그 때 꼭 입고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거를 뜯어볼게요. 이것도 방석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귀여운 꽃방석. 이거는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해외봉사를 갔었는데 그때 같이 갔던 팀 동생이 선물을 해줬습니다. 매년 생일을 너무 잘 챙겨줘가지고 진짜 되게 고마운 친구예요. 또 너무 귀여운 <laughs> 쿠션을 선물 받았습니다. 예슬아 고마워. <laughs> 그 다음으론 사과즙. 누가 봐도 사과즙이죠? 이거는 대학 친구 미나라는 친구가 보내줬는데 제가 wishlist에 해놨었거든요. 왜냐면 사실 저는 커피를 못 마셔요. 커피를 안 마시는데 사람들이 다 스타벅스 쿠폰을 보내더라고요, 세트로. 커피 쿠폰 너무 좋은데 저는 스타벅스에서 먹을 만한 음료가 <laughs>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희 동네에 스벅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스벅보다는 이런 과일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과일 덕후잖아요. 그래서 과일즙 너무 좋아해요. 이런 사과즙이 30호 있습니다. 하나만 먹고 갈게요.
끌려. <laughs> 미나야 고마워. 이거는 간식 대장. 이것도 대학 친구 승아한테 받은 건데 제가 간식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진짜 아직까지도 기억해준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마 제 옛날 브이로그를 봤으면 다들 아실 거예요. 간식이 끊이지가 않아요. <laughs> 이렇게 <laughs> 제가 재작년에도 이 선물을 한번 받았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으니까 여기가 편의점 같고 <laughs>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쟁여두고 먹은 것 같아요. 꼬북칩 있어, 꼬북칩. 꼬북칩에 허니버터칩에 꼬깔콘, 웨하스, 오감자. 이게 뭐죠? 무슨 티지? 아, 홍차인가 봐요, 홍차. 저 차 내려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맨날 저녁 먹고 엄마랑 차 내려 마시고 하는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아니 어쩜 이렇게 구성품이 제가 좋아하는 과자들만 있어요? 어떻게 이런 것만 팔지? 진짜 최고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대박이다. 여러분 여기 밑에 대박. 초콜릿이랑 소세지랑 대박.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있는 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죠? 저 진짜 올해 생일 선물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건 진짜 리뷰 안 하면 난 사람이 아니겠구나 할 정도로 많이 받아가지고 이거는 어제 예은이 언니한테 받은 건데 제가 고1 때 새로 다니게 된 교회에서 제일 먼저 친해진 언니예요. 근데 지금도 엄청 친하게 지내가지고 고1 때면 몇 살이야? 17살. 이제 거의 10년지기 <laughs> 거의 친구처럼 지냈거든요. 언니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짜자자잔! 핸드크림인데 언니가 방향제 사러 갔다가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향일 것 같다고 하면서 이거를 골랐대요. 완전 더 기대가 되는 상품입니다. 이건 원래 붙어있는 건가? 그랑핸드 핸드크림입니다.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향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언니가 편지 내용에 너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은은하면서 수수한 꽃다발이 떠오르는 그런 향이라고 했는데 너무 좋다. 되게 계속 맡고 싶은 그런 향이에요. 약간 꽃향? 꽃향. 진짜 꽃다발을 받은 듯한 그런 향이에요. 향 너무 좋다. 고마워 언니. <laughs> 잘 바를게. 진짜 마침 이번에 핸드크림 뚝 떨어져가지고 핸드크림 선물 너무 반가웠어요. 이거 말고 핸드크림 하나 더 받긴 했는데 하나는 차에서 쓰고 하나는 사무실에서 쓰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향 너무 좋다 진짜. 향수로 써도 될 것 같아요.
향 너무 좋아. 좋은 향은 목에도 발라야 돼요. <laughs> 자, 그 다음 거는 되게 가벼운 박스예요. 열 줄을 모르고요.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진짜? 짜란! 고급스러운 이런 쇼핑백에 들어있어요. 핸드크림 다음에 또 핸드크림입니다. 이거 사진으로는 엄청 컸는데 진짜 조그만하네.
더셀 퍼퓸 앤드 베인입니다.
사용법은 버튼 한쪽에 손에 대고 지그시 눌러보래요. 이렇게 뚜껑이 있고요. 지금 근데 핸드크림을 발라가지고 이쪽에 발라볼게요. 얘를 살짝 눌러서 어떻게 눌러? 아, 여기를 누르는 거구나. 으악! <laughs> 쓰는 게 너무 어렵다. 어쨌든 이거는 홍보대사 같이 했었던 가은이라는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요. 친구는 저 대학교 2학년 때 처음으로 홍보대사 들어갔을 때 이 친구 대학교 1학년이었어요. 근데 되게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친하게 지내고 아까 그거는 꽃다발이었다면 얘는 약간 되게 시원한 향이에요. 제가 향에 대해서 잘 몰라서 뭐라 말을 하기는 뭐한 잘 쓰겠습니다. 고마워 가은아. 그 다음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플라스틱 소재가 아닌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서 포장하는 착한 기업이네요. 어디일까요? 테이프도 종이 테이프예요. 대단한데 어느 선물이 들어있을지 기대된다. 짜라란! <laughs> 와! 근데 엄청난 과대포장. <laughs> 입생로랑 틴트고요.
따뚜아주 꾸띠르 매트 스테인 이라는 틴트입니다.
이거는 제 남자친구의 친누나가 <laughs> 선물해 주셔가지고 응? 제가 예쁘게 바르겠습니다. 지금 발라보고 싶은데 지금 입술에 뭐가 나가지고 함부로 바르기에 아까워서 <laughs> 다음 브이로그 때 이거를 발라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고마워요. 제 남자친구 누나한테 선물을 받았으니까 또 가족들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laughs> 여러분 이건 자랑 아닌 자랑인데요. 며칠 전에 제가 생일 기념으로 여수 여행에 갔는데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용돈을 보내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아무 걱정 없이 맛있는 거 다 먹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잘 챙겨줘서 제가 더 잘해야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이 망고! 여러분 이거는 전에 교회 같이 다녔던 동생이 보내줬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 택배를 다 기다릴 수가 없어서 망고는 이미 다 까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어서 박스는 아직 남겨놨었던 겁니다. 유진아 잘 먹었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러쉬 제품. 이것도 해외봉사 같이 갔던 동생이 <laughs> 보내줬어요. 진짜 이런 거 안 보내줘도 되는데 열심히 피부 관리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건 되게 슈렉백처럼 생겼어요. 되게 시원한 향이에요. 씻을 때 써봐야겠네요. <laughs> 고마워. 자, 여러분 이제 절반 온 것 같아요. 절반. <laughs> 우와! 얘는 거의 바디 세트예요.
이렇게 바디워시, 바디로션, 그리고 스프레이까지.
이거는 제 고등학교 때 친구인 선영이가 보내준 건데 늘 향기를 저한테 선물해주더라고요. 저번에 향수를 선물 받은 적도 있고 캔들을 <laughs> 선물해줬을 때도 있고 이번에는 이렇게 향기를 <laughs> 선물해줬습니다. 제가 이 친구랑 고등학교 때 컴퓨터 학원을 되게 같이 많이 다녔거든요. 같이 맷떡 먹으면서. <laughs> 그래서 친하게 지내던 친구인데 요즘 간간히 연락하면서 계속 사이 유지하고 보고 싶다. 다 피치향이에요. 향은 진짜 안 봐도 비디오 너무 좋아요. <laughs> 잘 쓸게. 또 친환경 그건가? 얘도 종이 테이프로 있어요. 빈 박스인가 봐요. <laughs> 빈 박스를 선물. 짠! <laughs> 디올입니다. 이거 어떻게 풀어? <laughs> 디올 립밤을 선물 받았는데 얘도 좀 과대포장이긴 하네.
이건 진짜 자랑해야 돼. 여기 옆에 각인이 돼 있거든요. 보이세요? 여기 각인이 유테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동적이다. 이렇게 각인을 유테이로 했다는 게. <laughs>
이거는 지금 교회 같이 다니는 오빠이자 저의 고향 오빠이자 저희 오빠의 옛 초등학교 때 친구? <laughs> 그리고 저의 유튜브에 매일 출연하고 싶다고 이야기하는 진환이 오빠가 선물해준 건데 색깔은 분홍색이에요. 1호 핑크. 향도 되게 좋다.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laughs> 여러분 저 이거 택배 왔을 때 사실 너무 궁금해서 뜯어봤어요. 이거 뭐야? 가글 마일드? 그래서 누가 나한테 가글을 선물했나? 이러면서 뜯어봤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카카오에서 이 선물을 같이 보냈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거는 차량용 방향제 리필 2개랑 주차 번호판이랑 세차 타올까지 안에 있대요. 이거는 제 사촌동생 석현이가 <laughs> 선물해줬어요. 엑사미에서 잘 타라고. 그래서 카카오화가 된 엑사미를 <laughs> 조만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하나는 민정이라는 친구가 줬어요. 천방지축의 민정이. <laughs> 이 친구도 저랑 홍보대사 같이 하면서 친해진 친구인데 지금까지도 맨날 여행 다니고 자주 모이는 그런 친구입니다. 잘 쓸게. 그리고 또 똑같은 거 하나는 대학 친구 다래가 선물해줬는데 이건 또 사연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차를 샀으니까 공기청정기를 선물해준 거예요. 방향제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방향제를 너무 많이 받을 것 같다 해서 생각을 해서 공기청정은 내가 책임진다 막 이러면서 보내줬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엑사미는 공기청정 기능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외하고 미안하다 하면서 이걸로 바꿨습니다. 너무 웃긴 게 다 카카오로 보내줘가지고 제 엑사미가 귀여워질 것 같아요. <laughs> 교회 동생한테 속옷 선물을 받았는데 사이즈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미안한데 내가 마음만 받을게. 속옷 사이즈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아니 언니 잠시만 이러더니 서가앤쿠 쿠폰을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조만간 가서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마워. <laughs> 자, 카카오 라인으로 가고 있으니까 또 카카오 빠질 수 없죠. 짜잔. <laughs> 여러분 또 카카오예요. 아, 귀엽다. 라이언 목 쿠션입니다. <laughs> 이거는 전에 교회 같이 다녔던 송오빠가 선물해줬습니다. 매년 생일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여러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짜잔! 이 거대한 물건은 안 봐도 알죠. 이거는 제가 진짜 친한 친구의 언니가 아까 잠옷 선물해준 지영이의 친언니가 저한테 생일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또 wishlist에 있었던 것 중에서 선물을 해주시더라고요. 짜잔! 믹서기예요. <laughs> 이거를 따로 갖고 싶었는데 언니가 이렇게 선물해줘가지고 저 너무 행복해요. <laughs> 우와! 여러분 저 믹서기 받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틀도 같이 들어있네요. 너무 좋다. 여러분 여기 안에 빨대도 들어있어요. 대박이다. 보이세요? 빨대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떡해요? 열 줄을 몰라요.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여기다 해놓고 바로 마셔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잔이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다음에 브이로그 때 꼭 남길게요. 제가 얼마나 잘 사용하고 있는지. 언니 진짜 고마워요. <laughs> 이제 4가지 정도 남았는데 한번 빠르게 빠르게 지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엽서가 들어있고요. 쇼핑백이 들어있고요. 아! 디퓨저다, 디퓨저! 자스민 향이고 이거는 무드등 겸 디퓨저입니다. 이 친구랑은 어떻게 친해졌다라기에는 되게 복잡한데 대학교 때 저는 홍보대사로 활동을 했고 이 친구는 군사학과 친구여가지고 같이 홍보를 나가요. 홍보대사랑 군사학과랑 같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친해졌던 친구예요. 저는 대외 활동하면서 제 동갑 남자애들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너무 반가우니까 친해졌는데 서로 이렇게 생일까지 챙기는 <laughs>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꽃을 담은 디퓨저고 여기에 글을 새겨줘가지고 마지막엔 유테이. <laughs> 이렇게 불이 들어와가지고 디퓨저가 되게 캔들 같은 그런 비주얼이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고마워 정연아. 다음은 이러다 이 영상만 30분 찍히는 거 아닌가 몰라요. <laughs> 다음은 두구두구 짜잔! 텀블러입니다. 전에 교회 같이 다녔던 언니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되게 깔끔하면서도 되게 여기 골드인 게 되게 고급스럽다. 이거는 굿네이버스 상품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상품을 사면 후원금으로도 넘어가는 좋은 <laughs> 선물인 것 같습니다. 언니 잘 쓸게. 우와! 우와! 뭐지 이 고급스러운 박스는? 짜잔! 이거는 대학 친구인 담비가 선물해준 제품이에요. 우와, 여기 위에 생일 축하한다는 메시지 스티커도 붙어있고 이거는 지오마 피치코코 바디 로션과 바디 스크럽이고요. 생일 축하해. 달콤한 하루 보내. 라고 적혀있습니다. <laughs> 너무 좋다. 저의 몸까지 관리해주는 그대들 <laughs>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선물을 뜯기 전에 기프티콘으로 보내주신 것도 제가 좀 감사의 인사를 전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너무 막 선물 많이 받았다 이렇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올해 너무 힘들었거든요. 올해 시작하면서 일적인 부분도 그렇고 인간관계에 관해서 너무너무 힘들었었는데 되게 그런 게 다 씻겨 내려가고 4월 생일 지나자마자 이제 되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다라는 느낌이 받을 정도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던 시간들이어가지고 제가 자랑 아닌 자랑 겸 이렇게 선물 받은 것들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절대 그냥 나 선물 많이 받았다 이거 자랑이 아니라 감사해서 <laughs> 찍는 거고, 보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리고 규모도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더 비싼 거 받을 수 있고 이런데 저는 이게 이 값어치가 이 선물 하나하나가 비싸고 싼 거를 떠나서 받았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거든요. 왜냐면 그 생일만큼은 저를 생각해줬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먼저 제가 기프티콘을 받은 것 중에 제일 쇼크 먹은 <laughs> 기프티콘. 중고등학교 때 같이 다니고 대학교 때도 계속 만나고 졸업하고도 계속 만나는 고향 친구가 있어요. 진짜 찐 고향 친구. 연수라는 친구인데 백화점 상품권을 보내준 거예요. 근데 내가 진짜 이거를 받으면서 와, 이게 뭐야. 근데 그 친구 하는 말은 너가 사고 싶은 거 그냥 돈 보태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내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너무 좋아요. <laughs> 고마워 연수야. <laughs> 그리고 저희 작은 오빠는 세차를 해주셨고요. <laughs> 분리수거 통을 저희가 새로 샀는데 그거에 돈을 보태줬습니다. 그리고 대학 4년 동안 같이 다녔던 지선이란 친구가 파리바게뜨 쿠폰을 보내줬습니다. 왕! <laughs> 그리고 제 남자친구의 친구인 호진 오빠가 치킨 쿠폰 보내주고 다른 지역의 간사님께서 <laughs> 치킨 쿠폰 보내주셨고요. 저의 직장 전 부장님께서는 베라 케이크를 기프티콘으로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청소년 쪽 기관에서 일하시는 선희쌤이 파인트 아이스크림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친구의 동생, 그 동생이 <laughs> 커피 쿠폰 보내주고 남자친구의 농구 동아리 동생이 커피 쿠폰 보내주고 치원에 해시태그라는 크로플 맛집이 있거든요. 거기 사장님께서 <laughs> 커피 쿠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생일이 똑같은 오빠가 있어요. 20살 때 우리가 세종시 서포터즈 하면서 만난 오빠거든요. 커피 쿠폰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세종시 시민단체의 소망 선생님이 커피 쿠폰 <laughs> 보내주셨고요. 해외봉사 같이 갔던 오빠가 커피 쿠폰 <laughs> 보내줬고 남자친구 농구 동아리 동생이 햄버거 세트 보내줬어요. 다들 내가 좋아서 보내는 거야? 아니면 남자친구가 좋아서 보내는 거야? 어쨌든 고마워요.
제가 청사진이라는 프로젝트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건데 같은 프로젝트로 시작을 했던 언니가 케이크 쿠폰 보내주셨고 지금 저희 회사의 부장님께서 올리브영 쿠폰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그걸로 파운데이션 샀어요. 성현이라고 제 유튜브 구독자인데 저한테 어떻게 이렇게 인스타 DM으로 선물을 보내줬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올리브영 쿠폰이어가지고 제가 쿠션 사는데 보태서 썼습니다. 아직 오고 있어요, 배송이. 그래서 아쉽게도 리뷰를 찍지는 못했지만 진짜 평소에 쓰던 거를 산 거기 때문에 늘 저의 얼굴에 <laughs> 함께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에 홍보대사 했을 때 입학팀 선생님께서 <laughs> 현금으로 3만 원을 쏴주신 거예요. 그래서 밥이라도 사 먹어. 나는 커피 쿠폰 보내주는 것보다는 현금이 낫더라. 이러면서 <laughs> 보내주시는 거여서 아, 이걸 받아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러면서 <laughs> 감사히 잘 썼습니다, 이미. 드디어 마지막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는데 내가 누구 언급 안 해줬으면 너무 슬플 것 같잖아. 근데 저는 이렇게 선물 주시는 것도 고맙지만 카톡으로 연락 주는 게 너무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 마지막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무민 캔들입니다. <laughs> 캔들이랑 워머 세트예요. 제가 워머를 갖고 싶어서 wishlist에 넣어놨는데 이거는 전 교회의 전도사님께서 선물을 해주신 건데 지금은 물론 목사님이시고요. 비싸서 생각해봤는데 그냥 갖고 싶다니까 사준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되게 장난기 많으신 분이고 학창시절 때 되게 많이 먹이고 많이 놀러가고 그렇게 했었던 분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진짜 존경하는 목사님입니다. 공구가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요. 짜잔! 화이트로. 이거는 완전 목사님 취향 옵션 그대로 저도 주문했어요. 왜냐면 저랑 취향이 비슷하더라고요. 전에 민주가 선물로 준 게 있어가지고 똑같은 무민 캔들이거든요. 사이즈도 똑같고. 그래서 저거랑 이거랑 번갈아 가면서 쓰고 싶어서 이번에 라벤더로 시켰고 너무 귀엽죠, 무민. 여러분! 이렇게 생일 선물을 다 뜯어봤습니다. 진짜 언박싱 이렇게 길게 찍힐 줄 몰랐는데 제가 너무 TMI를 많이 했나 봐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해줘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진짜 인생을 잘 살았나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니까 저 같은 사람 <laughs> 만나주는 거겠죠. <laughs> 제가 좋은 사람이어서 주위의 사람들이 좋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좋아서 저를 친구 삼아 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렇게 되돌아보니 제가 했던 그런 대외 활동이나 교회를 다녔던 거나 이런 게 정말 헛되지 않았구나. 사람 한 명 한 명이 정말 소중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네. 물론 생일을 챙겨줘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다시 되돌아보니까 내 주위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많더더라 하는 걸 느낀 거죠. 이제 저의 브이로그 곳곳에서 여러분들의 흔적이 보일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보관해야 되지?
다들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고마워요.